어렸을 때부터 가족들과 자주 가는 짜장면집이 있다. 연세가 있으신 아저씨는 내년쯤 문을 닫을 거라 하셨다. 나는 이 가게를 기억하고 싶다.
아니 서울 거 맛이 안 맛있다.
그 좋아하는 짬뽕을 하나 딱. 서울 서울게 특별하지.
<laughs> 서울 맛있어요.
엄마 입에 가슴 이빨
특별해. 그런 맛이 잘 없어.
가슴 다리가 계속 아파.
그래 다리 요구에 아프가 딱 교정하는 게 아니고 전체가 좀 말을 잘 안 들을 칸데 그래. 아이고 늙으면 다 얘 모이면 다 아프다 한다 내가.
아, 꼭 기억하고 할머니 잘 계시냐고.
그래 기억이 너무 안 보고 그래 묻는 것도 여사성이 아니고.
안부를. 할머니 잘 계시지요, 아저씨는.
그래.
문 닫는단다. 문 닫기 전에 물어가자.
어?
문 닫는데요.
여자나이 하시락하지 다음에 와 한번 할매 그래 할머니 한번 놀러 오신다고.
못 한다 하는데. <laughs> 할머니 올라갈 때까지.
아, 올라갈 때까지.
다닌 지가 한 16년 됐구나. 그동안에 애들 크는 모습도 사장님이 지켜보시고 그런 거 쭉 얘기하고 할머니 안부 묻고 하면서 서로 깊은 정이 쌓인 것 같아.
때가 되니까 오랜만에 또 짬뽕 맛있게 먹어야지 하고 딱 떴는데 첫 느낌이 약간 다른 거야. 그리고 이제 먹으면 생각을 한 거지. 그랬더니 아, 생각난 게 그 매운 고추. 그 청양고추만 빠진 것 같은데도 느낌이 확 달라. 근데 내가 이해를 했던 게 그전에도 요 최근에 가면 아이고 문을 우리 오래 못할 것 같다고 사장님이 체력도 딸리시고 그게 제일 두렵다고 주문이 한꺼번에 들어올 때.
연락처라도 받을까 싶어 주고받고 서로 뭐 자주 연락하지 못하더라도 좋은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으면 안부 정도는 서로 전할 수 있고 그러면 얼마나 기뻐하실까? 현욱이 결혼했어요. 어? 또 손주 봤어요. 그리고 사는 그 깊은 정이 그렇게 나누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아저씨 나 결혼했다 그러면 짜장면 다시 해주실까요?
그럴지도 모르지. <laughs>
근데 가게가 깨끗하지 않아가지고 가게가.
아, 저기 깨끗하게 찍을 수 있어요.
네?
지금 오늘 졸업식이라
네, 이번에 마지막. 아저씨는 한참이나 안부를 물으셨고 나는 할머니의 추석 인사를 전해드렸다.
낯설지 않는 우리 고향 사람이야. 내 입장에서는 잘 통하더라고. 같은 경상도 말 쓰고 또 할머니도 우리 뭐 나이로 봐서는 우리가 부모빨 되지만은 내가 팔남의 막내이기 때문에 누님이나 형수들은 전부 나를 내 엄마 오셨을 때 물어봤잖아. 어디 불편하신가 편찮으신가. 안 오신 지 한참 되거든. 그러니까 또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손자들하고 딸하고 같이 이제 서울 오실 경우가 생기면 여기도 오셔서 짜장면이나 짬뽕이나 그렇게 잡숫고. 근데 그거는 오래 연도수가 오래 가면은 나 못 볼 수가 있다. 이건 협박이 아니고 <laughs> 사실이에요. 내가 왜냐면 내가 힘이 없고 오래 뭐 2년, 3년, 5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그게 못 되기 때문에 하여튼 시골에 계시더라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.
여기 서가지고, 여기 서가지고 인사하고 여기서 서서 운전했지.
추워서 안 했어?
나는 오래 여기서 있고 이제 아저씨는 지방에서 일하니까 잘 못 오고 음식 만드니까 손님들은 다 듣지 하라고 그래. 그래. 다 음식 먹다가 다 가는 거 멈추고 그래가지고 끝난 다음에 박수 받고 웬만한 애들 못해.
방글아, 진짜 플라스틱 가지고 오겠어?
대단한 거야. 그래서 나는 걔 공부 잘할 거라 잘할 거라 맨날.
촬영 중 또 다른 단골이 찾아왔다.
6개월 됐다고? 멀리도 왔네. 부산시까지 왔네.
친구도 올 거예요.
이렇게 컸어? 학교 다녔어?
안녕하세요.
학교?
내년에 학교 가요.
내년에 이 세상에
어, 짬뽕에 오징어 많이 넣어주세요. 그래. 오징어 우리 할머니 돌아가셨어.
언제?
작년 친구가 친정에 있어서 친구 만나러 아저씨 생각나서.
여기.
이날 나는 사장님께 작은 선물을 드렸다.
이거 뽑았어? 네. 책 책으로 만들었다고?
많이 주셨지? 많이 먹으라고.
오래 한 보람 있다.
오늘 추억의 그건데. 통 하나 더 해서 뭐 어떻게 해줘?
고맙다.
고맙네 진짜.
고맙다.
짜장면 해줘?
오래 장사하니까 진짜 이런 맛도 난다.
그러니까 오늘
또 이렇게까지 해가 좀 내가 너무너무 고맙잖아.
잘 보관해놔. 이제 장사 안 해도 잘 기억하고 있게. 응?
많이
그만 주시려고요? 이제 얼마 뭐 이제 한 2년, 2, 3년 갈란가.
언제? 그 전에 와야지 엄마가.
언제 기억나는 일들이 요모조모 많아. 사소한 게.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나를 자꾸 여기 있게끔 해주더라고. 갈라고 생각한 지는 꽤 오래됐어 나도. 근데 찾아오는 손님들 이 생각을 하게 되면은 왔다가 헛걸음치면 어떡하나. 그래서 이제는 준비 중이야. 그 오면은 그렇게 오래는 못하되 없더라도 서운하게는 생각하지 마요. 이래 이제 준비 요만큼씩 준비를 하지.
은마손짜장은 몇 년 내 문을 닫으실 테고 나는 또 다른 식당을 찾을 것이다. 그러나 긴 시간 속 늘어난 아저씨와의 추억은 어떤 맛으로도 채워지지 않을 것 같다.